혼란의 파도가 중국 대륙을 덮치던 시기, 수많은 왕조가 생겨나고 쓰러지는 혼돈의 땅 한가운데에서 과연 고구려는 어떻게 그 거대한 파도를 거스르기는커녕 오히려 자신의 세력을 확장하며 동북아시아의 진정한 강자로 우뚝 설 수 있었을까요? 특히 광개토대왕은 재위 기간 내내 단 한 번도 중국 왕조에 패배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능수능란하게 이용하며 고구려의 번영을 이끌었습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는 단순한 영웅의 무용담을 넘어섭니다. 거대한 이웃 강대국들 사이에서 약소국이 어떻게 생존을 넘어 찬란한 번영을 이룩했는지 그 탁월한 지혜와 전략의 비밀을 파헤치는 여정이 될 겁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통찰을 안겨줄 고구려의 생존 전략, 그 위대한 서막을 함께 열어보시죠. 서기 삼백구십일 년 스물두 살의 젊은 담덕이 고구려의 왕위에 오르던 그 순간 동북아시아의 정세는 말 그대로 예측 불허의 격랑 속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 시기 중국 대륙은 이른바 오호심 육국 시대라는 거대한 혼란의 소용돌이에 휩싸여 있었죠. 한족이 세운 서진 왕조가 멸망한 후 북방 유목 민족인 어허, 오호, 가 차례로 중원에 진출하여 무려 열여섯 개의 크고 작은 나라들을 세우고 패권을 다투던 시기였습니다. 마치 수많은 조각으로 쪼개진 거울처럼 중국 대륙은 끊임없는 전쟁과 배신, 그리고 새로운 세력의 등장이 반복되는 아비규환 그 자체였죠. 고구려의 입장에서 보면 이러한 중국의 분열은 분명 위협적인 동시에 절호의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북쪽으로는 강력한 유목 제국인 후연이 고구려를 압박하며 호시탐탐 요동을 노리고 있었고, 동쪽으로는 숙신과 같은 만주족들이 산발적으로 존재했지만 이 혼란스러운 틈을 타 고구려의 힘을 키울 수 있는 여지가 분명히 존재했던 겁니다. 지정학적으로 고구려는 강대국들 사이에 끼어 언제든 위태로워질 수 있는 처지였지만 동시에 이들의 대립과 갈등을 교묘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잠재력 또한 품고 있었던 셈이죠. 이러한 불안정한 상황에서 왕위에 오른 광개토대왕은 즉위하자마자 고구려의 대외 정책에 심상치 않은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국경을 지키는 수비적인 자세를 넘어 적극적으로 영토를 확장하고 주변 세력들을 규합하는 공세적인 외교와 전쟁을 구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의 눈빛에는 고구려를 동북아시아의 중심으로 만들겠다는 결연한 의지가 깃들어 있었던 거죠. 주변 강대국들의 눈치를 보며 소극적으로 대처했던 이전 시대의 관습을 과감히 벗어던지고 스스로가 주도권을 쥐고 역사를 써 내려가려는 젊은 왕의 등장은 당시 고구려 백성들에게는 불안감 속에서도 한 줄기 희망과 같은 존재였을 겁니다.
그리고 그 희망은 곧 현실이 됩니다. 광개토대왕은 즉위 초부터 고구려의 북방 국경을 위협하던 가장 강력한 존재, 바로 후연과의 전면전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후연은 중국 북방의 패권을 쥐고 있던 거대한 세력으로 고구려에게는 늘 버거운 상대였죠. 하지만 광개토대왕은 망설임 없이 칼을 뽑아 들었습니다. 그는 고구려의 군사력을 총동원하여 후연의 요동 지역을 향해 거침없이 진격했습니다. 병사들의 사기는 하늘을 찔렀고 젊은 왕의 지휘 아래 고구려군은 그야말로 파죽지세로 전장을 휩쓸었습니다. 요동 지역은 고구려의 오랜 숙원이자 중국 대륙으로 향하는 중요한 교두보였으니까요. 이곳을 확보하는 것은 고구려의 미래를 결정짓는 핵심적인 과제였던 거죠. 광개토대왕은 요동 진출과 더불어 북방의 숙신을 정벌하는 등 초기부터 활발한 정복 활동을 벌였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군사적 성공은 고구려에 대한 후연의 압박을 크게 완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고구려가 더 이상 변방의 작은 나라가 아님을 대내외에 천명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후연의 장수들은 고구려군의 예상치 못한 강력함과 광개토대왕의 뛰어난 지휘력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고구려가 이제는 중국 왕조들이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강력한 세력으로 부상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전장을 통해 뼈저리게 깨달았을 테니까요. 이처럼 광개토대왕은 즉위 초부터 과감한 군사행동으로 고구려의 위상을 드높이며 동북아시아의 역사를 새롭게 써 내려갈 준비를 마쳤던 겁니다. 동북아시아의 판도를 새로이 그리겠다는 그의 결심은 단순한 무력과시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광개토대왕은 혼란스러운 국제 정세를 읽는 탁월한 혜안을 가지고 있었죠. 당시 중국 대륙은 오호십육국 시대라 불리며 여러 민족과 국가들이 난립하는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그중 고구려의 주요 라이벌이었던 후연 역시 북방의 신흥 강국인 북위로부터 끊임없이 압박을 받고 있었고요. 이러한 강대국들의 복잡한 역학관계 속에서 고구려는 어떤 길을 택해야 했을까요? 광개토대왕은 단순히 힘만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강대국들의 분열과 대립을 고구려의 이익으로 연결할 줄 아는 뛰어난 외교 전략가였죠. 광개토대왕은 후연이 북위의 견제 속에서 힘겨워하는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가 작은 돌멩이들을 밀어내는 형국이었달까요? 후연은 북위와의 대치로 인해 고구려에 온전히 신경 쓸 여력이 없었을 겁니다. 바로 이때 광개토대왕은 책봉과 조공이라는 외교적 형식을 기막히게 활용했습니다.
겉으로는 중국 왕조의 권위를 인정하고 예물을 바치는 듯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고구려의 실질적인 국익을 챙기려는 치밀한 계산이 숨어 있었던 거죠. 다른 나라의 왕에게 정식으로 책봉을 받는다는 것은 형식적으로는 종속 관계를 의미했지만 광개토대왕에게는 국제사회에서 고구려의 정통성과 지위를 공고히 하는 수단이었습니다. 또한 조공은 단순히 예물을 바치는 행위를 넘어 중국의 선진 문물을 받아들이고 상업적 이득을 취하며 무엇보다 중국 내부의 정세를 파악하는 중요한 정보 수집 통로로 활용되었던 겁니다. 이는 마치 고수가 여러 판의 바둑을 동시에 두는 것과 같았습니다. 광개토대왕은 후연과의 군사적 대치 속에서도 북위라는 또 다른 강자를 교묘하게 이용하여 후연을 더욱 궁지로 몰아넣는 이이제이, 즉 오랑캐를 이용하여 오랑캐를 제어한다는 전략을 펼쳤습니다. 후연과 북위가 서로를 견제하고 싸우는 동안 고구려는 그 사이에서 실리적 이득을 극대화했던 것이죠. 이는 단순한 전쟁 영웅을 넘어선 복잡한 국제관계를 꿰뚫어보는 냉철한 전략가의 면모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전황판 앞에서 다음 수를 고심하는 광개토대왕의 눈빛은 아마 그 어떤 장수보다도 날카로웠을 겁니다. 결국 후연은 북위의 압박과 고구려의 지속적인 공세에 시달리며 점차 쇠퇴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광개토대왕은 후연과의 마지막 결전을 준비하게 되죠. 고구려군은 후연의 수도를 향해 진격했고 예상치 못한 고구려의 전력과 광개토대왕의 지략 앞에 후연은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승리는 단순히 하나의 전투를 이긴 것을 넘어 고구려가 중국의 영향권에서 완전히 벗어나 독립적인 강대국으로 우뚝 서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로써 고구려는 요동을 넘어 요서 지역까지 진출하며 북방 세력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광개토대왕은 무조건적인 정복 전쟁만을 고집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외교적 유연성을 발휘하여 강대국들의 시선을 분산시키고 그들의 내부 갈등을 이용하여 고구려의 영토를 확장하고 국력을 신장시키는 지혜를 보여주었죠. 이는 강대국들 틈바구니에서 약소국이 어떻게 생존을 넘어 번영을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한 놀라운 통찰을 제공합니다. 광개토대왕의 이러한 복합적인 전략은 고구려를 동북아시아의 명실상부한 패자로 만들었고 더 이상 중국 왕조들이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강력한 존재로 각인시켰습니다. 과연 중국 왕조들은 고구려의 이러한 비약적인 성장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들의 속내는 어떠했을지 다음 이야기에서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고구려의 눈부신 성장에 대해 중국 왕조들이 과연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 궁금하셨을 겁니다.
겉으로는 조공을 받고 책봉을 내리는 형식적인 관계를 유지했지만 그들의 속내는 결코 편치 않았을 테죠. 광개토대왕이 재위하던 시기 중국 대륙은 북위와 송, 제, 양 등 여러 왕조가 난립하던 혼란의 시기였습니다. 그들은 각자 자신의 권위를 내세우며 주변국을 통제하려 했지만 고구려만큼은 예외였죠. 오히려 광개토대왕은 이 복잡한 정세를 교묘하게 활용하여 고구려의 실질적인 국익을 극대화하는 탁월한 외교술을 펼쳤습니다. 그야말로 틈새 시장을 노리듯 강대국들의 이해관계를 꿰뚫어본 지략가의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준 것이죠. 고구려는 중국 왕조의 형식적인 조공을 바치고 책봉을 받는 외교적 절차를 따랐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복속의 의미를 훨씬 넘어섰습니다. 오히려 고구려가 주변 소국들에 대한 종주권을 주장하고 대외적으로 자국의 권위를 확보하는 명분과 강력한 수단으로 작용했으니까요. 중국 왕조 입장에서도 고구려를 자신의 영향권 아래 두었다는 정치적 명분을 얻는 동시에 날로 강력해지는 고구려와 직접적인 군사적 충돌을 피할 수 있는 실리적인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다에서 작은 배가 거센 파도를 역으로 이용해 더 멀리, 더 빠르게 나아가듯 광개토대왕은 중국의 힘과 그들의 혼란을 빌려 고구려의 위상을 더욱 높이는 영리한 전략을 구사했던 겁니다. 실로 놀라운 외교적 수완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광개토대왕비에 새겨진 고구려의 기록과 중국 사서의 내용을 비교해보면 놀랍도록 흥미로운 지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고구려의 기록은 광개토대왕의 눈부신 정복활동과 광활한 영토 확장을 상세하게 다루며 그의 위대한 업적을 한껏 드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 중국 사서에는 고구려의 급격한 성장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이나 비판이 의외로 적거나 간략하게 처리되어 있죠. 이는 중국 왕조들이 고구려의 강대함을 이미 인정하면서도 자국의 권위와 체면을 위해 이를 드러내놓고 이야기하지 못했던 불편한 침묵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까요? 그 침묵 속에는 강대국으로 성장한 고구려에 대한 깊은 경계심과 함께 더 이상 고구려를 함부로 대할 수 없다는 현실적인 인정이 불편하게 담겨 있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치 마지못해 인정하는 듯한 그런 미묘한 긴장감이 역력한 대목입니다. 광개토대왕의 제위 말기, 고구려는 명실상부한 동북아시아의 패자로 우뚝 섰습니다. 이전 회차에서 말씀드렸듯 후연과의 마지막 결전에서 고구려군은 후연의 수도를 함락하는 기염을 토했죠. 이 결정적인 승리로 요동 지역은 완전히 고구려의 영토로 편입되었고 나아가 요서 지역까지 그 영향력을 확장했습니다. 북방의 숙신, 부여, 거란 등 수많은 민족이 고구려의 강력한 영향력 아래 놓이게 되었고요. 이제 고구려는 단순한 변방의 국가가 아니라 중국 왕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때로는 그들을 압도하는 강력한 독립국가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게 된 것입니다.
고구려의 수도 평양성에서는 수많은 백성들이 평화와 번영을 누렸고 넓게 펼쳐진 영토를 바라보는 광개토대왕의 얼굴에는 깊은 만족감과 함께 자부심 가득한 미소가 떠올랐을 겁니다. 그의 위대한 업적을 기리는 거대한 비석이 웅장하게 세워지며 그가 이룩한 모든 것은 영원히 역사 속에 찬란하게 새겨지게 되었죠. 여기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광개토대왕이 단순히 강력한 무력에만 의존하여 이 모든 위업을 이룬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중국 대륙의 혼란스러운 상황을 정확하게 꿰뚫어보는 탁월한 혜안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그 틈새를 비집고 들어가 외교와 전쟁이라는 두 가지 카드를 가장 교묘하게 그리고 가장 효율적으로 결합하여 고구려의 최대 이득을 취했습니다. 마치 고도의 심리전이 펼쳐지는 체스판 위의 명장처럼 상대방의 움직임을 한 수, 두 수 앞서 예측하고 자신의 말을 가장 효과적으로 배치하여 마침내 승리를 쟁취했던 것입니다. 고구려는 어떻게 거대한 중국 세력을 이용했는가? 라는 근원적인 질문에 대한 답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상대의 약점을 파고들어 자신의 강점으로 바꾸는 절묘한 지략, 그것이야말로 광개토대왕의 진정 위대한 면모 아닐까요? 그의 지략은 단순한 전술을 넘어선 국가의 운명을 바꾼 통찰이었죠. 그의 탁월한 전략적 통찰력과 고구려의 위대한 성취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민족에게 깊은 자부심을 안겨줍니다. 강대국들 틈바구니에서 약소국이 생존을 넘어 번영을 이룩한 광개토대왕의 지혜로운 외교와 전략은 오늘날 국제관계 속에서 우리 민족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깊은 통찰을 던져줍니다. 역사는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죠. 그것은 현재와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 되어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도록 이끌어줍니다. 과거의 지혜를 통해 현재의 난관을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죠. 이처럼 광개토대왕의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하여 살아있는 가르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광개토대왕이 세운 고구려의 위대한 업적은 단순히 넓은 영토를 확보한 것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자주적이고 강인한 민족 정신의 상징으로 우리 가슴 속에 면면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의 빛나는 유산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며 앞으로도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고구려가 이룩한 찬란한 역사의 한 페이지, 광개토대왕의 위업이 이후 고구려에 어떤 영향을 미쳤으며 중국과의 관계는 또 어떤 방향으로 흘러갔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위대한 역사의 발자취를 더 깊이 탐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